안녕하세요, 머니볼트입니다. 오늘은 제품 세 개로 월 천만 원 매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월 천만 원을 세 개 제품으로 만들어 나가려면은 한 개, 아주 심플하게는 한 개 제품에 삼백사십사만 원이 있어야 됩니다. 한 개 제품으로 삼백사십사만 원 정도의 매출을 일으키려면은 도매꾹이나 도매매에서 찾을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 좀 더 효율적으로 찾을 수 있는 어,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셀러오션입니다. 셀러오션인데 셀러오션을 아시는 대표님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 셀러오션을 자기가 자기 원하는 대로 소싱하는데 쓰시고 있는 대표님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시는 대표님도 있는데 이 대표님 같은 경우에 실제로 셀러오션에서 처음에 소싱을 시작해서 이 시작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자기의 제품을 사입하고 이런 식으로 점점 업그레이드 해 가셔가지고 지금은 억대 매출을 일으키고 계신 대표님이 대-, 계십니다. 그래서 그 대표님이 어떤 식으로 소싱을 하셨는지, 어떠한 방법으로 소싱을 하셨는지 한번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셀러오션에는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어떤 타입이 있냐면은 먼저는 자사몰 같은 게 있고 그 다음에 셀러오션 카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서 셀러오션이 위에 있는 게 있고 이렇게 네이버 카페에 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게 자사몰 형태의 사이트이고 밑에가 네이버 카페에 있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저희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셀러오션의 카페 같은 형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셀러오션 카페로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셀러오션이 위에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저희들이 제품을 찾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보면은 되게 카테고리가 많이 있거든요. 그럼 어디서 찾아야 되나를 저희가 살펴보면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찾으시면 됩니다. 도매 업체 공장 정보에서 도매 비투비 업체 정보 여기서 찾으시면 됩니다. 다른 곳 뒤지실 필요 없으시고요. 도매 비투비 업체 정보 이쪽에 들어가셔가지고 내가 원하는 제품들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어떤 식으로 찾으시는지 제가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거기 있는 게시글들을 먼저 뒤져야 됩니다. 게시글들을 일 차적으로 뒤져야 되고, 여기 들어가 보시면 리뷰로 증명된 간장게장, 양념게장, 위탁 판매 제한드립니다. 조화, 비누, preserved 생, 꽃다발 공급합니다. 이런 식으로, 아니면 신선한 과일 위탁 판매 셀러 모집 중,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이트들마다 자기 사이트에서 어떤 식으로 하는지에 대한 것을, 내가 어떤 걸 위탁 제품을 판매하겠다, 위탁 제품 당신들이 판매할 것들을 내가 이렇게 보여주겠다라고 하는 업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사이트를 보고 링크에 글을 들어가지고 제품을 소싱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보시다 보면은 실제 공장이나 공급사, 제조사가 아니고 그냥 중간 도도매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잘 걸러내야 되고, 그리고 아무리 찾아도 그런 것들이 없다고 치면은 일단은 도, 도도매하는 업체부터 먼저 내가 컨택을 하면서 실제로 제조사나 공장들을 찾아가는 테크 트리를 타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들어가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은 예를 들면 내가 그 중에서 이제 향수에 관심이 있다, 향수에 내가 관심이 특히 있다면은 게시글에서 내가 향수를 찾으시면 됩니다. 게시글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향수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루이비통 프란시스 커정 특판 있고 남자 여자 선물로 좀 특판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향수 도매, 향수 화장품, 차량용 방향제 도매 업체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업체 리스트를 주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되고요. 그래서 글 안에 들어가다 보면은 안녕하세요, 각종 향수 화장품 제품 납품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납품 가능합니다. 톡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카톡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카톡에 들어가셔가지고 요런 제품들을 공급해 줄 수 있는지, 단가는 얼마인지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도매 가능, 소매는 가능하지 않습니다. 원하는 쇼핑몰이나 명함 공유 있어야 가격 전달됩니다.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병행사 라벨이 아니며 정식 수입사 국문 라벨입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이쪽으로 카톡 주십시오. 요즘 향수 시장이 좋아짐에 따라 화장품보다 향수 매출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판이 어려운 드디어 도매를 가져왔습니다. 프란시스 커정은 루이비통 회사로 가장 좋은 베스트 향수입니다. 이쪽으로 문의 주십시오. 이러면은 저희가 향수를 어떻게 공급할지에 대한 부분들을 그쪽에 문의를 해보시면은 그쪽에서 이런 부분들을 찾아서 답변을 해주십니다. 그러면은 그 답변을 받으시고 하시면 되는데, 이런 부분 두 가지 방법을 통해 가지고 이제 업체를 찾으실 수도 있어요. 업체를 찾으실 수도 있는데 정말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좋은 방법은 뭐냐면은 내가 직접 요청하고 업체를 찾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거기에 글들을 보고 내가 제품을 찾는 것이 아니고 거기에 내가 찾는 글을 올려서 연락을 받고 그 다음에 내가 제품을 소싱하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예를 들면 내가 닭갈비를 내가 소싱하고 싶다라고 치면은 닭갈비라고 네이버에 검색을 하시면은 내가 원하는 닭갈비에 대한 이미지나 닭갈비 어떤 종류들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쭉 살펴보시고 내가 원하는 닭갈비에 대한 종류가 내가 선정이 됐다. 그러면은 그 사진을 내가 저장해 놓으시고 도매업체 공장 정보에 도매 위탁 공장 찾습니다라는 그 카테고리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 카테고리에 들어가셔가지고 닭갈비 업체 찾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엑스엑스엑스를 운영하고 있고 식품 쇼핑몰을 하고 있는 엑스엑스 대표입니다. 현재 판매하고 있는 제품은 엑스엑스엑스이고 찾는 제품은 닭갈비입니다. 십 그램, 일 그램, 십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오백 그램, 사백 그램 등 벌크 단위로부터 소포장까지 가능합니다. 하단의 사진에 닭갈비를 구합니다. 대량 사입 가능합니다.
연락처 남기고 여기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연락을 하시면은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고 나서 아래쪽에 내가 원하는 닭갈비, 그러니까 닭갈비는 뭐 이미지가 비슷하겠지만 뭐 향수라든지 뭐 내가 어 전자기기라든지 이런 것이 있으면은 내가 실제로 원하는 제품의 이미지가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그 이미지를 내가 정확하게 올리시고 그 이미지를 올려야지 내가 공급하는 공급사나 제조사 쪽에서 아, 이런 거 저희가 공급할 수 있습니다 라고 메일을 주거든요. 그래서 카톡이나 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메일들이 옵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답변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셀러오션 자사 사이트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똑같은 방식으로 찾으시면 됩니다. 자사 사이트에서 게시글에서 찾고, 그 다음에 내가 글을 검색해서 찾고, 내가 실제로 찾는 위탁업체를 내가 글을 올려서 찾고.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셀러오션 자사몰 커뮤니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쪽에 보시면은 업체 정보의 도매 위탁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찾아보시면 됩니다. 제 의견은 뭐냐면은 자사몰 쪽이 더 풍부한 것 같아요, 글들이. 그래서 이쪽에 가시는 게 좀, 조금 더 저는 효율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향수를 검색하셔도 되고, 번호물 위탁 판매 업체를 간절하게 찾고 있습니다. 골프용품 위탁 판매 이런 식으로 해서 향수 공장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되고, 향수라고 검색하셔가지고 여기서 찾으셔도 되고, 두 가지 방법 다 쓰셔도 됩니다. 여기 또 마찬가지로 내가 직접 요청하고 요청 후에 업체를 찾는 방법 또한 있습니다. 그래서 찾습니다 해서 도매 위탁 찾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여기에서 검색을 하셔서 내가 글을 이런 식으로 올리시면 됩니다. 똑같이 올리셔서 요걸 찾으시면 되고, 실제 셀러오션에는 이것뿐만이 아니고 택배 물류 찾습니다, 웹 depot 찾습니다, 구매대행 찾습니다, 사입상품 찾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실제로 내가 찾고자 하는 것들을 되게 많이 활용할 수 있어요. 셀러오션은 셀러들이 어, 셀러에 관련되어 있는 그 주변의 사람들이 되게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다른 것들에 대한 정보들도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셀러오션에서 소싱하는 이유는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어, 정말 셀러를 중심으로 해서 관련되어 있는 업종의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정말 많이 있고 활발하게 움직이는 커뮤니티다 보니까 이쪽에서 위탁처뿐만이 아니라 스토어의 상담, 세무, 사무실 임대, 촬영업체, 섭외 등 다양한 정보들을 추가해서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업체를 찾기도 쉽지 않고 결국 위탁이 아니냐고 물으실 수도 있는데, 일단 여기는 도매매처럼 제품이 공개적으로 막 올려있는 사이트가 아니고 결국엔 내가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내가 직접 그 공급사하고 연락을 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방법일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은 남들보다는 조금 더 경쟁력 있는 제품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단순히 도매매에서 찾는 건 누구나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렇게 찾는 거는 한 단계 더 접근하는 거기 때문에 경쟁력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저희가 성장하는 방법은 저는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한 단계 한 단계 성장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저 또한 처음에는 위탁으로 시작했고, 위탁에서 제조사를 연락하고 공장을 찾고 하면서 결국에는 사입까지 넘어온 거기 때문에 제가 밟은 그 스텝 그대로 밟으시면은 여러분들도 많은 성장을 이룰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소싱 방법 또한 많은 소싱 방법 중에 하나지만, 이렇게 찾으시면은 내가 남들과 조금 더 차별화된 제품, 남들과 조금 더 다른 제품, 남들이 쉽게 접근할 수 없는 제품, 결국 희소성과 가치성에 있어서 조금 더 높은 제품을 여러분들이 찾을 수 있기 때문에 경쟁력 있는 제품을 찾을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지게 됩니다. 더 많은 정보들은 채널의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고, 문의사항이 있으면 얼마든지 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